자두야, 날씨 좋지?
응.
바람도 참 시원하다.
어? 돌돌이 너! 놀랐지롱! <laughs> 이런 유치한 장난이나 하다니.
아, 정말 안 떨어질 뻔했어.
어디 걸려서 확 넘어져 버려라! 그러게 장난은 왜 쳐가지고.
너희 나 좀 볼래?
와, 머리 예쁘다.
어제 엄마랑 유명한 미용실에 가서 머리 한 거야. 마치 내가 한 송이 꽃이 된 것 같아.
어이구, 꽃이라면 벌도 조심해야겠네. 벌은 반드시 꽃을 찾아오게 돼 있으니까 말이야.
부러우면 그냥 부럽다고 하시지 그래.
어?
으아, 이거 뭐야? 저리 가! 저리 안 가! 싫어! 저리 가라고!
<laughs> 잔디 좋다.
저기 근데 아까 네가 말한 대로 돌돌이는 넘어졌고 은희한텐 진짜로 벌이 날아왔잖아.
그게 뭐?
네가 말한 게 그대로 다 이루어졌다고.
어? 그러게. 센통이지 뭐.
그게 아니라 네가 말한 대로.